처음엔 그냥 걷고 치는 운동인 줄 알았습니다. 공 하나를 들고 툭툭 치다 보면 심심하지 않을까 싶기도 했죠. 그런데요. 파크골프를 몇 번만 쳐보면 이상하게 손에서 클럽이 안 떨어집니다. 왜일까요? 파크골프는요, 보기보다 사람을 푹 빠지게 만듭니다. 그 이유 중 하나가 바로 멘탈 때문이에요. 시니어분들 사이에서 이런 말도 돕니다. 몸이 아니라 마음으로 치는 운동이더라. 진짜예요. 처음엔 공이 똑바로 가기만 해도 감지덕지였는데 슬슬 공이 잘 맞기 시작하면서 욕심이 생기죠. 이번 홀은 버디 한번 해볼까? 아까는 벙커에 빠졌으니 이번엔 반드시 피해서 가야지. 그런데 그 순간 갑자기 공이 이상한 데로 가버립니다. 왜? 몸과 스윙은 그대로인데 마음이 요동쳤거든요. 파크골프는 작은 공 하나로 멘탈을 들었다 놨다 합니다. 잘 맞던 스윙이 한 번의 실수로 무너지고 잘 쳤던 거리감이 오늘따라 엉망이 되는 날도 있어요. 그럴 때마다 사람은 흔들립니다. 자책도 하고 속상하기도 하고 옆 사람 눈치도 보게 되죠. 하지만 바로 그때가 멘탈 근육을 키울 기회입니다. 집중이 무너질 때 파크골프는 우리에게 묻습니다. 당신은 실수를 어떻게 대하나요? 마음이 흔들릴 때 다시 중심을 잡는 방법은 알고 있나요? 이 질문에 대답하는 순간 파크골프는 단순한 운동이 아니라 삶의 훈련장이 됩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얘기합니다. 파크골프 치고부터 성격이 둥그러졌어요. 예전엔 참을성 없었는데 이제는 기다리는 게 익숙해졌어요. 이건 그냥 시간 보내기 운동에서 나올 수 없는 변화입니다. 공 하나를 치고 다음 사람이 칠 때까지 기다리는 그 짧은 순간. 그 안에서 우리는 참는 법을 배우고 기다림 속에서 호흡을 고르고 자신과의 대화를 하게 됩니다. 괜찮아, 방금 한 샷은 잊고 다시 집중하자. 이걸 반복하다 보면요, 파크 골프장은 집중력 훈련소, 인내심 도장이 됩니다. 우린 클럽 하나만 들고 이 모든 걸 배우고 있으니까요. 그리고 또 하나. 파크 골프는 루틴이 정말 중요해요. 자신만의 티샷 자세, 백스윙 리듬, 스윙 전 숨 들이마시는 습관. 이런 걸 매일 반복하다 보면 뇌도 안정감을 느끼고 집중력이 올라갑니다. 혹시 이런 루틴 있으신가요? 없으시다면 오늘부터 하나 만들어 보세요. 내 몸과 마음을 편안하게 만들어줄 작은 의식입니다. 또 재미있는 점이 있어요. 파크골프는 자기 감정과 싸우는 게임이기도 해요. 아, 공이 벙커에 빠졌네. 그 순간 속에서 분노가 올라오죠. 이게 뭐야? 분명히 똑바로 쳤는데. 근데요, 그 상태로 다음 샷을 하면 더 망합니다. 그러니까 결국 감정을 다스리는 법을 배우게 돼요. 공을 치는 게 아니라 마음을 다듬는 시간인 거죠. 어떤 분은 파크골프 덕분에 혈압이 내려갔대요.
왜냐고요? 참는 연습을 너무 많이 해서 그렇대요. 옛날엔 화나면 바로 나왔는데 요즘은 그래, 다음 홀이 있으니까 하면서 스스로를 달래는 거예요. 어떤 분은 이런 말도 합니다. 이제는 성질을 내면 내가 손해라는 걸 알겠어. 이게 얼마나 대단한 변화인지 아세요? 우린 누구에게 배운 것도 아니고 책을 본 것도 아닌데 파크 골프장에서 저절로 깨달음을 얻은 거예요. 스님도 부럽지 않은 경지 아닙니까? 파크 골프는요, 경쟁보다 공감이 많은 운동입니다. 저기 바람 부네요. 방향 조심하세요. 아이고, 벙커 빠지셨어요? 다음엔 잘 맞을 거예요. 이런 말들이 오갑니다. 이렇게 따뜻한 스포츠가 또 있을까요? 실수를 했을 때 박수를 쳐주는 사람들, 잘 맞은 샷에 같이 기뻐해주는 동반자들. 그 안에서 우리는 혼자였던 삶에서 함께하는 삶으로 나아갑니다. 공을 치며 나 자신을 돌아보고 벙커에 빠졌을 땐 벙커도 인생이다라고 말할 수 있게 되는 것. 그게 바로 파크 골프의 힘입니다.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난 아직 초보라 그런 걸 느끼기엔 멀었어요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사실 초보일수록 멘탈이 더 중요합니다. 공이 안 맞는 게 당연한 시기니까요. 그걸 견디고 반복해서 다시 치고 또 도전하는 그 과정이 이미 멘탈 훈련의 시작입니다. 그리고 잊지 마세요. 멘탈은 단련될 수 있는 근육입니다. 파크 골프장에서 우리는 그 근육을 매일 조금씩 키우고 있는 거예요. 남들보다 늦게 쳐도 괜찮고 조금 실수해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건 그 실수 속에서 어떻게 다시 마음을 다잡느냐예요. 결국 파크 골프는 말합니다. 당신이 어떤 샷을 치는지가 아니라 그 샷 이후에 어떤 마음을 갖느냐가 더 중요하다. 멋진 말이죠. 이제부터는 점수보다 마음을 먼저 들여다보세요. 그리고 오늘 하루도 파크 골프장에서 몸은 가볍게, 마음은 단단하게 다져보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멘탈, 오늘도 클럽 하나로 단련합시다. 그리고 내일은 더 단단한 마음으로 다시 하나의 공을 향해 나아갑시다. 모레도 파크 골프장에서 새로운 인생을 만들어 봅시다. 다시 젊은 채널은 좋아요. 구독으로 더욱 단단해집니다.